와, 이거 광주에다 우리가 심은 거거든요. 고추대 뽑고.
아, 무 많이 컸네.
근데 이렇게 잘 컸대요.
그러니까.
와,
아, 겉에는 돌라서 따주고 뭐 하실 거예요?
네.
총각김치?
알타리 김치, 알타리 김치.
알타리. 아주 잔뿌리하고 네.
여기,
여기만 다 이렇게 다듬어주고.
여기만 이렇게, 네. 여기 이렇게 해줘. 그리고 나중에 담을 때 이렇게 네 쪽씩 네, 빼야 돼요.
그때 잘라요? 에이, 진짜 크다. 거예요?
바, 바꿔요.
아, 이것도 김치에 넣었나요?
알타리 담으려고.
아, 예.
알타리 담으려고 바빠요.
번 씻었어요?
얘는, 아, 얘는 알타리요.
응. 알타리. 오, 또 무 한 번 크네.
알타리. <laughs> 알타리, 알타리.
아주 그냥 저 큰 무는 뭐요?
와, 아, 많이 컸네.
예.
아, 요런 게 담으면 맛있어.
예.
이건 쭉쭉 쪼개서 같이 담아. 이게 농사진 거예요. 아, 이거는 알타리에다 넣으려고 요 밀가루 풀 썼어요.
예.
열면은 이거 밀가루 풀 해야 돼요. 이게 알타리인데요.
크기 봐봐.
얘는 뭐, 먼저 심은 거예요.
이렇게 커.
얘는 먼저 심어서 큰 거 크고요.
크댄다, 이거 보고.
얘는 나중에 고추대 뻗고 심은 거고요. 예, 얘는 먼저 심어서 이래요.
크게 너무.
동치미거리, 동치미거리.
응.
귀엽게 잘하긴 잘했네.
잘 컸어.
예, 잘 컸죠?
이뻐 죽겠어.
예. 예, 이건 알타리요. 밭에서 뽑아서 대중을 못해요.
그래요.
<laughs> 대중을
네.
양파.
못해요. 음. 이거를
멸치 액젓?
별, 별채액젓이요?
네.
어. 별채액젓 한 컵 만들어 볼게요. 어.
파는 언제 넣어요?
매실청, 매실청 저, 이 병이 없어가지고.
잘 했네, 이쁘게.
네. 한 컵, 음.
응.
설탕, 설탕 하나, 둘, 세 개, 그리고 마늘, 마늘을 한 주먹이요.
응.
한 주먹, 한 주먹 되는 아니죠? 풀 다 버. 네.
양이 좀 많, 많아서.
알타리 제일 꽃이에요.
어, 남들은 다 담았어요?
다 담았지?
음.
여기 뭐 하나 더 할까?
음, 양이 많아.
네, 네.
얘는 버무리기도 힘들겠다.
네. 이거는
양이 좀 많아서. 매운 고춧가루 많이 넣지 마요.
다 들어갔죠?
우리 김치가 다 지금 너무 매웠어.
알았어. 응. 다 들어갔죠?
새우젓 안 들어갔어요.
새우젓,
쪽파랑.
쪽파, 새우젓.
와!
아, 크게 한 주먹이.
와! 그냥.
어. 쪽파, 이거 이제.
<gasps> 양념 내가 보기엔 모자로.
와,
간이 모자로.
아주. 야, 쪽파가 만 이천 원이야.
비싼 거야?
만,
우리, 우리 사,
한 단에?
만, 만 삼천 원.
오천 원씩 했잖아. 맞아.
왜?
<laughs>
왜? 왜? 왜 두 배가 넘어?
비가 와서. 비가 와서.
참나. 우와. 고춧가루 택도 없쥬?
고춧가루 또 섞어봐야지.
고춧가루 택도 없어요, 여러분. 꽤 많이 나왔네? 누가?
응.
그 좁은 밭에서?
응.
참나.
속에는 하나도 안 됐네.
응. 간도 모자랄걸?
그렇게.
<laughs> 싫으면 안 돼, 엄마 이모가.
지름하지, 지름.
아니, 비료도 안 주고 농약도 안 줬는데, 이렇게 된 거 봐.
커서 할머니 지금 뿌듯합니다, 여러분.
그래, 응.
엄청 뿌듯해, 지금. 무가 너무 이쁘게 자라가지고.
응.
이것 때문에 아주 여행 가서도 얘 걱정만 해.
얘 걱정을 지금 추석 때부터 했어, 할머니가. 추석 이후에 심어가지고 추석 때부터.
그러니까. 고춧가루 된 것 같다.
응.
고춧가루 안 적을 것 같은데?
이거 안 했네.
냅둬, 가서 해.
알탱가리.
어. 양념을.
내가 생각엔 택도 없는데? 넣는 게?
없어요.
그렇지?
응, 응.
아까 넣은 만큼 그거 반 이상은 더 넣어야 돼.
엄마, 액젓하고 매실 좀 더 넣어.
응. 그치?
응,
왜냐면 얘가 너무 많아, 생각보다. 이 대야가 여러분 진짜 큰 대야예요.
아, 그거
됐어.
멸치액젓.
넣어요.
새우젓?
응. 새우젓 좀 넣고.
소금 좀 조금 뿌리지.
아니.
네, 굵은 소금 좀 뿌리면 맛있을 것 같아요.
소금? 이건 이거.
아니, 아니, 어, 됐어.
너무 많아.
소금? 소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, 나는.
아니, 굵은 소금 하면 맛있어.
액젓을 넣어서? 많이 넣었잖아, 지금.
음.
아,
맛을 봐요.
음, 맛있어.
맛있어?
음.
여러분, 영, 영 어설픈 여, 여인이 지금 버무렸거든요?
조금 싱거워.
음, 맛있어.
조금 싱거워. 맞아?
안 싱거워.
맛있어? 안 싱거워?
잎사귀는 하나도 안 싱거워.
아, 그러면 잎사귀에서 얘가 또 이제 간이 들어.
좋겠다. 음.
이모도 드셔봐, 작은 거.
아, 무 맛있어.
뭐 맛있어?
음, 맛있어.
음, 됐어.
됐어.
난 어쩌면 싱거울 수도 있다는 생각을 좀 해.
안 싱거워.
얘가 무고 잎사귀
무가 안 익은 것 같아서.
무는 안 싱겁고, 응, 잎사귀 짭짤하면 됐어.
짭짜름해, 무가.
쟤랑 비슷해, 염도.
할머니 생각은 어때? 굵은 소금 한 바퀴 딱 돌리면 좋겠지?
나는, 나는 됐어.
좀 됐으면 됐어.
응.
엄마가 된 거면은 싱겁다는 뜻이야.
안 싱거워.
아, 둘이 가져갈 건데, 봐.
아, 그래?
하나도 안 싱거워.
음.
응.
우리
음, 그냥 일단
그래, 먹을 사람들이 간을 봤고요, 음.
다 먹자.
여러분.
맛있어.
아, 예.
와, 많다.
김치 엄청 맛있네.
아, 알타리 완성했대요.
완성했어.
아이고, 알타리 다 한가지다.
할머니가 지금 한 달 내내 진짜 이 얘기만 했거든요. 알타리를 언제 하는지에 관하여.
얼어 터질까봐.
얼을까봐.
장갑을 왜 빼? 이거 이렇게 담게 아예.
근데 결국에 얼었대.
안 뺐어.
어, 이거, 이거 담아, 아예.
어, 여기 쓰라려가지고.
어.
내가 다 먹게.
내가 다 먹게.
동래 씨 오늘 여행 갔다 와서 힘들어서 이제
땅구는 건 언니 그 옆에 받쳐봤어. 그 뒤로 또 떨어질라. 아유, 무서워.
딸이, 딸이 너요. 어설픈 딸.
내가 이번에서 알타리 빠진 것도 같다 그랬어.
알턴이 빠진 그렇게, 그렇게 힘들었어?
내 상관없어. 가서도 맨날.
안 이거 얼을까봐.
참나.
아이, 죽게 농사 지었는데 얼어봐.
기, 뭘 또 죽게 지었진 않았지 우리가.
저것도 줘봐.
아, 두 번째 통.
뭉치면 엄청 많이 번다.
언니, 쟤를 꺼내봐. 쟤는 너무 이파리만 넣고.